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단축어 만들기 2탄을 준비를 했어요. 이번에는 아이패드 다이어리에서 쓴 체크리스트를 reminder로 옮기는 그런 단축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아이패드에서도 쓰고 아이폰에서도 가끔 노트쉘프라던가 굿노트 일정을 확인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거를 바로 복사를 해서 reminder로 넣어주는 바로 그런 단축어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단축어를 실행을 할게요. 이렇게 생긴 어플이죠. 여기 나의 단축어, 모든 단축어 눌러주시고 왼쪽에 플러스 버튼 있죠? 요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일단 저희가 굿노트에서 텍스트를 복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복사가 되면 클립보드로 가져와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클립보드를 불러와야 돼요. 여기 검색에다가 클립보드라고 하면은 클립보드 가져오기라고 뜨죠? 요거를 눌러주시고 여기 클립보드 가져오기 동작이 추가가 됐고 바로 이어서 그 클립보드를 분리를 시킬 거예요. 저희가 보통 to-do list를 적을 때 한 개만 적는 경우도 있지만 두세 개씩 보통 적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reminder에 하나하나씩 입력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분리를 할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텍스트라고 검색을 하시고 아래 쭉 내려보시면 텍스트 분리라고 있죠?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 새로운 줄이라고 써 있어야 돼요. 만약에 안 써 있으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새로운 줄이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클립보드 분리라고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이 분리된 거를 똑같이 알림창에 반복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동작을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설명이 어렵긴 한데, 자, 여기에다가 반복을 검색을 할 거예요. 각각 반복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텍스트 분리된 거에 각 항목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을 하는 이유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미리 알림에 두세 개씩을 다 한 번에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똑같은 액션을 반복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이제 여기에다가 미리 알림으로 보낼 수 있게 단축어를 넣을 거예요. 검색에다가 미리 알림 이라고 해주시고 여기 앱을 눌러주신 다음에 새로운 미리 알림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생겼는데 요게 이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요거를 꾹 눌러서 이쪽 중간에 넣어주시고요. 이런 형태로 되면 되는 거거든요. 이 to-do라는 거는 제가 미리 알림에 쓰고 있는 폴더 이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폴더가 없다 하시면 먼저 미리 알림에 들어가서 목록을 추가해서 만들어 주시고 거기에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저는 to-do에 할 거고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반복이 된 항목을 추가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를 눌렀더니 반복 인덱스, 반복 항목이라고 떠 있죠? 여기에서 반복 항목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알림을 내일로 설정을 할 거예요. 여기 알림 없음을 눌러주시고 알림 시간을 눌러보시면 다른 거 원하는 옵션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사용을 하려는 목적이 내일 체크리스트를 다이어리에 먼저 적은 다음에 그거를 미리 알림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내일 텍스트를 치는 거예요. 오전 9시. 보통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하는 그 시간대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제 이게 다 끝난 거거든요. 여기 상단에 점점점 눌러서 이름만 바꿔줄 거예요. 다이어리를 미리 알림으로. 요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으로 하시고 이 색깔이라던가 모양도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로 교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딴 거는 필요 없고 완료 눌러주시고 나의 단축어로 다시 돌아갈게요. 그러면 여기 다이어리를 미리 알림으로 해서 제가 방금 만든 게 들어와졌죠? 이 단축어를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미리 적어놓은 손글씨를 복사를 해와야 되겠죠. 왜냐면 복사된 클립보드를 가지고 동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다이어리를 열어볼게요. 저는 노트쉘프를 열어서 항상 내일 체크리스트를 미리 정리를 해놓는 편이거든요. 여기 데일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는 편인데 요거를 올가미 툴을 해서 일단 노트쉘프 설명하고 그 다음 굿노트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선택해서 텍스트로 변환을 눌러주시면 요거를 클립보드에 복사를 눌렀어요. 그럼 지금 복사가 된 상태예요. 자, 단축어에 들어가셔서 방금 복사한 이 클립보드를 자, 노트쉘프에 붙여놓은 단축어 이렇게 뜨면서 끝난 거예요. 그러면 미리 알림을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내일 오전이라고 다 똑같은 알람 방식으로 해서 추가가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훨씬 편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방금 실행한 단축어가 제대로 됐는지 나는 미리 알림을 매번 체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이 단축어에다가 추가를 하는 거죠. 저희가 방금 만든 거 점 3개 눌러서 여기에다가 열기라고 검색하시면 앱 열기라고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여기 부분에 선택을 눌러서 어떤 앱을 실행을 할 건지 선택을 눌러서 여기에다가 미리 알림 치시고 선택. 이렇게 하면은 내가 방금 사용한 단축어가 제대로 이동을 했는지 마지막에 확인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굿노트로 진행을 해볼게요. 굿노트에 들어가서 여기 to-do list 손글씨로 저는 많이 쓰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고 올가미 툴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변환. 그러면 텍스트로 변환된 게 보이죠? 요거 내보내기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다시 단축어로 들어와서 요거를 실행을 해보면 제가 미리 알림이 실행될 수 있도록 추가를 했기 때문에 미리 알림이 바로 열렸죠? 여기 보시면 이메일 보내기랑 연필 구매하기가 내일 오전 9시에 알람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뜬 거예요. 이번에는 손글씨 말고 텍스트 입력한 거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하는 건데, 자, 굿노트에서 텍스트 상자를 쓸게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넣었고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올가미 툴로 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텍스트 입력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이런 식의 화면이 뜨고 메뉴가 뜨죠. 여기에서 복사하기를 눌러주셔야지 작동이 제대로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냥 올가미 툴로 하게 되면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클립보드 어쩌고저쩌고라고 뜨니까 그거는 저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텍스트 상자를 누른 다음에 선택해서 복사하기, 아니면 다 작성하셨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복사하기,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복사된 거를 단축어를 다시 들어가서 다이어리 미리 알림 방금 만든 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아마존 쇼핑이랑 메이플 시럽 구매, 요게 다 내일 오전에 알람이 올 수 있도록 뜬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아이폰에서 굿노트나 노트쉘프 어플을 실행을 하셔가지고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손글씨로 복사를 해서 미리 알림으로 바로바로 전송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출근길에 버스나 지하철에서 쓰면 좋을 것 같은 단축어인데, 저희가 핸드폰으로 오늘 할 일을 회사에서 할 일이라던가 이런 거를 정리를 해서 또 노트 앱으로도 붙여넣기를 할 수 있게 하는 단축어거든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거에 보시면 오늘 to do 입력이라는 단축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눌렀을 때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여기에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회사에서 뭘 할지 오늘 할 일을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 자, 영상 편집. 자, 그 다음에 한 줄 띄고 엔터를 꼭 쳐주셔야 돼요. 오늘 할 일 task가 하나하나씩, 한 줄에 하나씩만 들어갈 수 있게 적어주셔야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돈 송금, 그 다음에 환전, 그 다음에 장보기, 이런 식으로 4개의 할 일을 적었어요. 그 다음에 완료.
이 상태에서 바로 오늘 알람으로 영상 편집이라고 떴죠. 제가 이 단축어에다가 아까처럼 오늘 오전 9시 미리 알림으로 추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오전 9시 35분이라서 35분 전이라고 이렇게 뜬 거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미리 알림이 텍스트로 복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굿노트나 노트쉘프로 바로 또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폰에 굿노트나 노트쉘프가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굿노트를 열어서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붙여넣기. 그럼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복사가 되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아이폰에는 제가 쓰는 폰트라던가 이런 텍스트 스타일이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딱딱한 글씨로 지정이 됐지만 이거는 나중에 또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내가 다이어리에다가도 입력을 할 수 있고 미리 알림에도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화면을 크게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이패드를 가지고 왔고요. 이런 단축어 만들 때 저는 항상 갤러리에서 보면서 아이디어를 찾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많이 살펴보세요. 자, 모든 단축어 눌러주시고 플러스 버튼 눌러서 아까 저희가 단축어를 실행을 했을 때 상단에 창이 뜨면서 입력을 할 수 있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단축어를 먼저 넣을 거예요. 검색에다가 입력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쭉 내려보면 입력 요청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이 프롬프트라는 부분을 터치를 하셔서 오늘 할 일 정리라고 해놓고 텍스트 입력 요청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더보기 눌러보시면 기본 답변은 텍스트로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분리를 할 거예요. 아까 처음 만들었던 단축어도 그렇고 제가 방금 이 만들려고 하는 단축어 실행을 했을 때도 한 줄에 하나씩 텍스트를 입력을 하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또 분리를 해서 미리 알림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 검색에다가 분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텍스트 분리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줄, 제공된 입력 분리 이렇게 뜨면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안 뜨시면 이 파란색 글씨 부분을 눌러서 새로운 줄이라고 선택을 해주시고 제공된 입력을 눌러서 이렇게 됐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동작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살짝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여기에다가 미리 알림을 여러 개의 항목을 입력을 할 때 또 반복을 해야 되니까 동작 검색에다가 반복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각각 반복.
그 다음에 텍스트 분리가 맞죠? 그리고 미리 알림을 또 검색을 해서 아까랑 똑같죠? 미리 알림 눌러주시고 새로운 미리 알림 추가. 그 다음에 요거를 꾹 눌러서 반복의 아랫부분에 넣어주시고요. 요것도 여러분이 다른 폴더를 가지고 있으면 그거 만들어서 하시면 되고, To-do에다가 저는 반복 항목을 넣어야 되니까 여기에서 반복 항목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림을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 회사 가기 전에 입력을 하는 to-do list니까 오늘 알림을 해야겠죠? 알림 없음을 눌러주시고 알림, 그 다음에 시간은 오늘 오전 10시라고 해볼까요? 오전 10시라고 하면 제가 이제 출근길에 정리한 그런 모든 to-do list가 오전 10시에 알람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 만들어진 미리 알림을 클립보드로 복사를 할 거예요. 자, 여기 검색해서 클립보드 검색을 하시고 여기에 클립보드로 복사 항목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반복 결과를 복사하는 게 아니고 이 전체 방금 저희가 적었었던 요거를 복사를 할 거예요. 반복 결과를 눌러서 지우기를 눌러주시고 다시 컨텐츠라고 떠있죠? 이 컨텐츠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매직 변수 선택. 내가 원하는 항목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제공된 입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는 여기 가운데 줄이 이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죠? 자, 그러면 이게 끝이거든요. 요거를 저장을 해야겠죠? 이름을 지정을 해줄 거예요. 오늘 할 일 정리 테스트라고 할게요. 요거는 애플워치에서 보기를 저는 비활성화를 시킬 거고 완료. 그러면 단축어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 오늘 할 일 정리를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눌러서 창이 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task 하나에 한 줄, 한 줄 한 줄씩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완료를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 클립보드가 복사가 된 거예요. 만약에 나는 노트 어플도 바로 실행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아까처럼 여기 들어가셔서 앱 실행을 추가를 하시는 거죠. 이 지금 복사된 거를 노트에다가 붙일 거니까 굿노트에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꾹 눌러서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자, 입력이 됐죠. 그래서 요거를 이동을 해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패드에서 했던 방식으로 똑같이 만약에 폰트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다 아이폰에도 동일하게 돼 있다 하시면 아이폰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굿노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좋은 게 텍스트 상자를 기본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텍스트를 하나 입력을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입력을 하고 누른 다음에 나는 조금 큰 글씨, 그 다음에 줄 간격도 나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글씨도 나는 이런 걸로 설정을 하고 싶다. 지정을 해놓고 이 스타일 그대로 여기 하트 모양을 눌러서 기본값으로 저장을 하시면 여러분이 텍스트 입력을 하려고 누를 때마다 이 스타일이 그대로 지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방법 그대로 아이폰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번에는 내일 to do 입력. 이렇게 내일 to do 입력을 해놓은 거는 알람을 그냥 내일 오전으로 해놓은 것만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굿노트 어플을 실행을 하게 해볼게요. 굿노트 열기를 지금 입력을 했어요. 자, 그럼 내일 to do 입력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할 일을 써야겠죠? 이런 식으로 3개의 항목을 적어놨고요. 완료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 바로 굿노트 어플이 실행이 됐죠. 이제 원하는 페이지에다가 꼭 눌러서 붙여넣기. 그러면 여기에다가 to do list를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굿노트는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텍스트를 붙여넣는 게 가능한데 노트쉘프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 노트쉘프를 들어가면 얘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입력 버튼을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여기 다이어리에 들어가서 원래는 꾹 눌러서 붙여넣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먹히고 텍스트 버튼을 눌러서 상자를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한 거니까 노트쉘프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 굿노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아이패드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텍스트 상자를 원하는 스타일로 기본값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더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스마트하게 체크리스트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단축어를 한번 같이 만들어 봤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